안녕하세요. 슈퍼커브 배달인생입니다. 이번 영상은 배달 영상이 아니고요. 댓글로 문의 주셨던 장비들 소개입니다. 간단하게 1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장갑은 네이버에서 샀었던 것 같은데 손가락 두 개가 원래 뚫려 있었던 배달용 장갑인데 지금 오른손은 요 사이 구멍까지 총 5개가 뚫려 있고 왼손은 4개가, 아니 여기까지 5개, 얘도 5개가 뚫려 있고 아주 아작이 났습니다. 장갑을 작은 걸 샀나 내가? 왜 이렇게 뜯어지지? 근데 가성비 되게 좋게 잘 썼어요. 이게 뭐라고 하지? 핸들바라고 하나? 다 2만 3만원 주고 샀었던 것 같은데 핸드폰 거치대도 이 사이드미러에 달아놨었는데 물병 거치대를 사면서 달 데가 없는 거예요. 뭐 이렇게 사이드미러에 달 수도 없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핸들바를 사가지고 컵홀더도 달고 핸드폰 거치대도 달기 위해 구매를 해서 양쪽 브라켓으로 딱 고정해가지고 다는 겁니다. 사이드미러 두 개를 딱 잡아주니까 장착이 엄청 쉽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쇳덩어리예요. 쇳덩어리. 고무 같은 재질일 줄 알았는데 쇳덩어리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짱짱해요. 컵홀더랑 핸드폰 거치대 달아놨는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핸드폰 거치대는 맥핏 겁니다. 7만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이 사이드미러에 끼는 걸로 샀었어요. 또 핸드폰을 보면은 자석 두 개. 이거 새로 산 건데 벌써 깨졌네? 얼마 전에 샀거든요, 이게? 아무튼 이게 있고, 아이씨, 깨져 있냐 벌써. 제 자석 두 개가 이 자석 두 개로 붙으면서 여기가 아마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전기가 흐르면서 이 자석으로 딱 붙어서 충전이 되는 거고, 원래는 배터리에다가 바로 연결하면 시동이 꺼져 있어도 충전이 되거든요. 근데 시동이 안 걸리더라고요. 방전이 되는 건지. 그래서 이 킥스타트로 자주 시동을 거는 일이 생기길래 저는 시동 걸었을 때만 들어오게 하려고 바꿨습니다. 지금은 상행등 전기가 들어오는 거에다 따가지고 시동이 꺼지면 같이 충전이 안 되게 했더니 그다음부터 뭐 시동 안 걸리고 그런 게 없습니다. 이게 충전이 잘 안 돼요. 아니 원래 잘 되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저속 충전이라고 그래서 그 이슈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나사가 잘 안 조였다거나 이 충전 패드가 문제가 있어서 안 되거나 이 전선이 단선이 됐다거나, 제가 충전이 잘 안 돼가지고 이 패드를 새로 샀거든요. 바꿔봐야겠어요. 이게 문제인지 모르겠고, 근데 이 맥핏이 이게 참 고맙다고 그래야 되나? AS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또 저속 충전이 돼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을 썼었어요. 이 패드도 다른 걸로 바꿔보고 이 자석도 한번 조여보고 했는데 계속 저속 충전이 되는 거예요. 한 20% 충전하는데 막 8시간 9시간 뜹니다. 주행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배달을 할 때 배터리를 많이 먹기 때문에. 그래서 AS 센터에다가 연락을 했는데 그때 구매한 지 6개월이 한 일주일 정도 남았었어요. 한 5개월하고 한 3주? 이 구매한 날짜를 인증을 했더니 바로 이 본체 리퍼 상품처럼 재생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완전 새 건 아닌데 그 재생품을 바로 보내주셨어요. 이 부분만, 이런 중간 브라켓이나 이런 거 말고 이 본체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꼈더니 또 잘 돼. 그럼 뭐야? 이 본체가 문제였던 거잖아요. 그러네. 이 본체가 문제네. 얘도 자석 충전이 되는 게 또 본체가 문제인가? 아무튼 제가 이걸 산 이유는 디자인이 다른 것들에 비해서 굉장히 깔끔하길래 샀습니다. 뭐 햇빛 가리개도 은근히 조금 효과가 있는 것 같고 해가지고 샀는데 다음번에는 좀 작은 거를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 컵홀더도 한 10,000 얼마 주고 산 것 같아요. 컵홀더를 살 때 엄청 알아봤어요. 이쪽에 이렇게 구멍 뚫어가지고 끼는 것도 있고 양면 테이프로 붙이는 것도 있고 되게 많던데, 저는 이 아래쪽이 뭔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집게로 해가지고 돌려서 하는 건데 얘는 헛돌아요. 왜냐면 딱 맞는 키로 돌려야지 풀 수가 있어서 이 도난 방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게 꽉 잡혀가지고 되게 흔들림이 없고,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이 레버가 있어가지고 레버를 풀면 물병 크기에 맞춰서 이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딱 원하는 음료수를 놓고 조인 다음에 레버를 잠가주면 이렇게 안 움직이죠. 아주 짱짱하게 구성이 돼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미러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일자의 브라켓이 있어요. 이건 연장을 했습니다. 사이드미러가 좀 높여주고 앞으로 빼주는 그런 연장 키트를 두 개를 샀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 나사 사이즈에 따라서 8 또는 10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는데 슈퍼커브가 8이었는지 10인지 아무튼 잘못 사가지고 하나 버리고 그냥 또 재주문했습니다. 돌리는데 안 돼가지고 사용을 했기 때문에 결국 반품 못하고 한 번 더 샀습니다. 한 10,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대구공돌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핸들 밸런스죠. 인터넷에서 샀는데 45,000원인가 40,000원인가 저렴하게 샀어요. 근데 생각을 못했던 게 슈퍼커브는 가운데 앙카까지 사야 되더라고요. 핸들 안쪽에 이렇게 뭐 들어가요. 앙카를 추가 주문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이걸 먼저 샀거든요. 그래서 가까운 이 대구공돌 설치 업체 제휴점이 있길래 전화를 했더니 거기서는 이 장착을 공짜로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주문을 하면. 그래서 앙카 배송비나 이런 것까지 따지면은 오히려 이 반품을 하는 게 더 저렴할 것 같아가지고 얘를 반품을 했어요. 새 거를. 반품 택배비 내고 반품을 그대로 해버리고 제휴점 가가지고 앙카랑 이 대구공돌 그대로 구매하면서 바로 설치를 해주셔가지고 저렴하게 설치를 했을 수 있었습니다. 공짜로 설치를 해주셨고 자가 설치가 가능하긴 한데 좀 어렵더라고요. 이 안쪽에 있는 앙카를 빼는 게 설치점에서는 전문 앙카를 빼는 공구라 그러나? 공구가 있어서 툭툭 치니까 빠지더라고요. 양쪽 빼고 넣고 잘 했습니다. 이 대구공돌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만족도가 높아요. 슈퍼커브가 핸들이 되게 조그만데 딱 대구공돌 하고 나왔을 때 핸들이 길어진 느낌이 되게 좋았고, 그리고 이 핸들이 무거워진 것 같은 느낌? 확실히 막 와 진짜 좋다 그런 것보다는 조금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배가 좀 가볍기 때문에 조금 무거워지면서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단 이소타라고 하나요? 이소타 윈드스크린.
윈드스크린을 구매를 했는데 중고로 샀습니다. 당근에서 샀어요. 이게 원래 신품이 13만원인가 12만원 정도 하는데 8만원 정도에 샀습니다. 슈퍼커브가 방향지시등하고 전면 헤드라이트를 이렇게 곡선으로 피해가는 이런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결정을 했습니다. 검은색은 왜 한지 모르겠는데 약간 고양이 귀 같기도 하고, 이거는 전에 쓰시던 분이 game over 채찍 들고 있는 여자 목줄 이런 스티커를 붙여주셨었구나. 그래서 이걸 8만원 주고 샀습니다. 근데 와, 처음에 되게 좋았어요. 장착을 하고 밤에 나가기 전까지는. 밤에 나갔는데 잔기스에 자동차 헤드라이트나 신호등, 가로등 불빛이 와, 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이 잔기스 때문에. 이 8만원 주고 샀는데 다시 재당근을 해야 되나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인터넷 찾아보니까 아크릴 전용 그 컴파운더가 있더라고요. 그 아크릴 클리너라고 하나 컴파운드라고 하나, 걔를 후기를 보는데 깨끗해지는 후기를 보고 아, 나도 이거 사야겠다. 그래서 2만원 주고 샀습니다. 그래서 광택을 내야겠죠. 이거 짜가지고 이거 막 문질렀어요. 문질렀더니 기스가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지만 생각보다 되게 시안성이 좋아졌습니다. 시안성이 이거는 꼭 해야 돼요. 근데 이 윈드스크린이 되게 높아요. 제가 앉은 키가 꽤 큰 편인데도 불구하고 헬멧 위치까지 되어 있어가지고 달릴 때 눈으로 바람이 전혀 안 오고 몸으로도 잘 안 와요. 진짜 바람을 잘 막아주더라고요. 이게 단점으로는 속도가 잘 안 나고 고속으로 달릴 때 이 바람의 저항이 느껴져요. 이게 핸들이 좀 풀린다 그러나 휘청휘청 거린다 그러나 약간 그런 게 느껴져요. 그리고 앞에서는 바람이 안 오는데 이게 와류 현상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 바람이 오히려 뒤에서 앞으로 불어버려서 티셔츠를 입으면은 티셔츠가 목젖까지 다 올라가가지고 뱃살이랑 젖꼭지가 그냥 다 노출이 돼버리는 상황이 생겨버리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당황했는데 이거 어떻게 안 되나 모르겠네. 그리고 아침에 비가 와서 주행을 해봤는데 이게 높으니까 비 때문에 앞이 잘 안 보입니다. 겨울이 이제 곧 오는데 주행풍만 없어도 아무래도 조금 더 따뜻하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구매한 것도 있고요. 겨울에 조금 따뜻하고 싶어가지고. 네, 그래서 핸들 쪽에서는 뭐 많이는 안 했지만 이것저것 했습니다. 탑박스는 65리터짜리입니다. 더러워. 이렇게 파벨이라는 브랜드에서 샀어요. 이렇게 반사 스티커 두 개가 있고 밑에 브라켓이 달려 있는데 녹슬었네. 이 브라켓하고 박스랑 이 반사 테이프 두 개까지 했을 때 15만원인가 16만원 주고 샀고 직접 설치를 했고, 가성비가 참 좋아요. 안쪽에 이렇게 내장재도 되어 있고 잠금장치 키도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파티션, 이 파티션 밑에 철판이랑 이거 하나가 기본 구성이 한 4만원인가 했던 것 같고, 이게 두 개 추가해서 5만원 정도 들었던 것 같은데, 아래 판은 사이즈별로 돼 있더라고요. 저는 이게 파벨 이 철판 파는 상세 제원표가 있는데 거기에 제 탑박스 파벨 게 있어서 65리터 보니까 이게 딱 맞다고 해서 주문을 했는데 딱 맞아요. 그리고 이게 밑에 테이프까지 같이 보내주셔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센서등은 얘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서 5,000원 정도 주고 샀고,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 가지고 한 달 넘게, 만짜리로 한 달 넘게 충전되는 것 같고, 모드가 여러 개 있어요. 얘는 누를 때마다 백색, 주황색 둘 다 섞어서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센서 등으로 사용할 건지, 여기 센서가 있는데 밤에 이렇게 움직임을 감지되면 켜질 것인지 아니면 계속 켜질 것인지 끌 것인지 이런 조정할 수 있는 버튼, 그래서 총 2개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살 때 사은품을 받았던 건데 등받이 쿠션이에요. 이거 은근히 도움이 되는데, 한번 이 박스를 가로로 옮기면서 얘를 떼봤는데 끈기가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세로로 하는 것도 있습니다. 엽떡이 3번은 조리 완료네.
여기까지 있으면 편하고 없으면 아쉬운 배달 아이템들이었습니다.
가격 안 나왔네.
저는 다시 배달하러 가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탑박스. 오.